반갑습니다. 달군입니다. 오늘은 시장에 이렇게 바지락을 사러 왔습니다. 자, 오늘은 바지락을 이 조개나라에서 한번 맛나게 사보겠습니다. 와, 바지락. 와, 알이 어마어마합니다. 이야. 와, 큰 거요.
씨알 엄청 크다.
와, 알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이거 우리 키로.
예. 와, 알이.
알이 억수로 이거 맛있다, 이거 봐요.
이야, 대박. 이야, 이제 바지락을 맛있게 샀기 때문에 자, 이거를 들고 해감을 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통시장에서 바지락을 사가지고 잠깐 우리 집에 들러가지고 해금해가지고 같이 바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한 개 크기가 <gasps> 씨알이 이렇게 굵습니다. 와, 아버지 굵습니까, 씨알이?
오, 감국도!
<laughs> 이야, 조개가 살아있습니까?
움직입니다. 예, 살아있습니다.
이야, 씨알이 이리 굵나.
이야.
와.
그래서 살아있습니다. <laughs>
자, 이제 해감이 끝나서 바닷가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해적왕TV 흑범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달군이 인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남해시장에서 바지락을 엄청 큰 걸 사와가지고 오늘 맛있게 바지락 칼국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버지 맛있겠지?
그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지? 먹어봐야 맛을 알지.
아직 아니지? 자, 사와드리겠습니다.
물좀 제일 알 수 없어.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왕이 어마어마.
우와,
국물 제기겠지.
국물 안 보여. 아, 국물이 끝장납니다.
국물이 바로 우유빛이 막 납니다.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멋집니까? 잘 들어갑니다. 자, 한번 더 익겠습니다.
국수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국물 어떠세요?
국물 좀 넣으면 되지. 자, 예, 간식.
야채를 손질한 야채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나중에 먹어.
이야, 이제 거의 다 면이 익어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맛있겠습니까?
맛이 있지. 먹어봐야 맛을 알지. <laughs>
자, 이제 칼국수를 완벽하게 만들어가지고 한번 맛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왔습니다. 이보사.
이야, 한번 보시면은 와, 씨알이 이렇게 굵습니다.
<laughs> 자, 그래가지고 여기 집에서 김치를 같이 가져왔습니다.
와, 김치. 자, 일단 저희 누나가 오늘 같이 와가지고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같이 한번 누나 먼저 퍼주고.
국물도 많습니다. 자, 저 장난 아닙니다.
국물 없네.
아, 예. 아이 뜨거라, 아이 뜨거라.
오, 뜨거워.
자, 됐어.
Thank you. 이게 뭔데?
오늘은 저희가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오늘은 이렇게 밥으로 해가지고 해장으로 해가지고 딱 맛있게. 아버지 속 좀 많이 푸십시오.
알겠네.
한잔 할까요, 일단.
자, 한잔 합시다. 물으로 한 잔. 해. 아, 자,
아버지 제가 먼저 떠드릴게요.
물 달구나. 이 많이 끓여놨다. 참말로 맛있겠다.
우와.
색깔이 좋지?
예.
자, 바지락. 자, 저 보십시오. 죽입니다, 죽이. 자, 팥 한번 보겠습니다. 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와, 이 바지락 진짜 아버지 한번 바지락 크기 우와 한번 보여주십시오.
바지락.
우와, 크기가. 오, 바지락이 너무 달다.
보이죠? 네? 아, 나 맛나네.
아, 뜨거우면서 진짜 맛있다.
맛있는데?
아버지 김치 좀 드릴게요. 와,
야,
와,
야, 해금이 나는 그때 맛있다. 밑에 섞이는 것도 없고, 모래도 하나도 없다.
진짜 맛있다. <laughs> 아, 뭐.
아, 맛있다. 진짜 좋다.
이거 진짜. 어마어마하다.
장난 아닙니다. 아들아, 물술 한잔 먹어라, 물술.
아, 그렇습니다. 자, 하나 드릴게요.
이 물술이다, 물술.
물도. <laughs> 자, 한 잔.
헤헤헤.
헤헤헤.
아, 또 물술 잘 넘어간다. 참 맛나. 어우.
좀 더 드리.
아, 또 돼.
와, 국수 보십시오.
죽이네.
예, 아니면
아, 아이고, 고맙네. 자, 면치기.
면치기.
치기.
<laughs> 와. 아, 보시면 이 씨알이랑 굵은 거 보십시오. 아.
장난 아닙니다.
와.
안 보십시오.
와, 크기가.
장난 아닙니다. 국물 죽입니다. 아. 어제 뭐, 친구 아들 결혼식 갔다 가지고 뭐, 와서 술 드시면 속을 탁 풉니다.
예. 술 많이 드셔.
죽입니다.
아.
아우. 아이고, 막, 아들 다 떠먹어라. 그 너 누도 좀 줘라. 그 얘기 들어 이제.
응.
됐다, 됐다. 너 누도 좀 빨리 줘라. 이제 보십시오. 이제 뭐, 세 그릇 갑니다. 세 그릇.
와, 이거 뭐, 조개야? 와, 살아있네.
아, 그 김치도 맛있네요. 김치.
김치.
김치!
우리 어머니가 담근 김치.
저 누나 좀 줘라.
누나, 일단, 들어나.
빨리 오라. 빨리 다 먹고 간다, 빨리.
저분요. 자, 우리 누나. 이 대학, <laughs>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맛보자.
아.
맞아.
단단해, 맛있네.
지금.
아, 김치.
아, 김치. 아.
어우. 아. 장난 아니다. 아, 진짜 이런 맛으로 자꾸 다니는 것도 우리가.
예, 와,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조개 자체가.
우리도 뭐 내가 먹고 싶지 않으면 안 먹습니다. 이 맛이 있으니까 잘 먹죠. 안 먹습니까? 짜고나.
맞습니다.
짜고는 말이 좀 작다. 이런 맛이 있어서 아이가.
예.
그래, 말도 한번 해라.
우리한테 이게 외식 아닙니까?
결국 선물이 보물이다.
예.
그렇지?
아, 하나 밀었습니다.
자, 물술. 됐다.
아, 우선 할까요?
물술 한 잔 해.
헤헤헤헤.
아. 아.
와, 맛있다.
네.
숨만 쓰고 말 한마디 해라. 말 안 해, 오늘.
왜?
너무 맛있어서 말 먹었나?
자리가 먹고 그냥 먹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그래, 많이 해라.
야, 이 조개가.
내도 모르겠다.
아.
와, 그 큰 통을 한 통 다 빼안돼, 어? 야, 벌써, 이, 뭐, 사람이 사람이 아니요. 이 큰 통을 다 빼가지고.
아버지 국물 지금 빨간색이네.
야, 김치 탔다, 아닌가, 이 사람아.
아, 김치탕 맛있습니까?
아, 맛있네. 더 맛있네. 칼칼하네. <laughs>
아,
칼칼하다, 칼칼해.
죽인다.
오늘 뭐, 정신 뭐, 잘 때운다. 와, 해설은 뭐, 쎄도 뭐, 야, 먹는 대로 뭐, 땀을 좀 흘려 잘 먹는다.
한잔 드리겠습니다.
응.
와, 땀이 육수가 줄줄합니다.
아, 맛나다.
한잔 할까요?
응, 한잔 하자. 물술 한 잔 해.
헤헤헤.
아,
아, 좋다.
물술이다, 물술. 아, 시원하다. 칼칼해. 국물 맛있고. 아유. 확실히 너 아버지 간을 잘하는 것 같다, 간. 맞지?
아버지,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야, 원래,
아, 와, 국물 색깔이, 와, 진짜 우유색이네, 우유색.
지게. 오늘 또 보약을 하네, 보약. 보를 하네, 몸에 보. 몸에 보, 보.
와,
사람이 살아가면서 긍정적으로 살아야 되네.
네, 맞습니다.
아,
아, 김치를 저도 타서 한번 먹어.
다음 더 맛있네. 칼칼. 진짜 국물 줄까? 국물. 오라, 국물 줄까? 빨리 오라.
조개도 있다.
그거 조개들 그.
야, 잘 먹는다.
<laughs> 자, 잠깐, 자. 이거 다 먹다. 됐다. 아.
아, 오늘은 남해전통시장에서 이렇게 대왕 바지락을 공수해가지고 아버지와 이렇게 저와 누나랑 이렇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맛있는 음식 또 더 좋은 풍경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버지 해장이 좀 되십니까?
해장이 됩니다. <laughs> 그러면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